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낮추기 위해서는 식습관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포화지방이 많은 육류, 유제품, 튀김류는 줄이고 올리브유, 아보카도, 견과류, 연어와 같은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 음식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귀리, 보리, 현미, 콩류, 사과, 배, 브로콜리 등을 매일 식단에 포함하면 콜레스테롤 흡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마가린, 쇼트닝, 패스트푸드, 과자류 등 트랜스 지방이 많은 가공식품은 피하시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식물성 스테롤이 많은 아보카도, 견과류, 씨앗류, 식물성 기름은 콜레스테롤 낮추는 데 유익합니다. 단백질은 가공 햄, 소시지, 베이컨 대신 닭가슴살, 두부, 생선, 렌틸콩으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에 가는 소금 대신 레몬즙, 허브, 마늘, 생강 등을 사용해 풍미를 내며 싱겁게 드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30분 이상 꾸준히 걷기나 스트레칭, 가벼운 운동을 병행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음식을 천천히 씹어 드시고 포만감을 느끼며 식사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는 귀리죽과 바나나, 아몬드로, 점심은 통밀빵 샌드위치와 그릭 요거트로, 저녁은 연어구이와 현미밥, 찐 야채로 구성하시면 좋습니다. 간식은 호두, 블루베리, 무가당 그린티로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이 많은 음식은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에는 물이나 녹차를 마셔 지방 흡수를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식단만으로는 부족하니 꾸준한 식습관 관리와 함께 운동도 병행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식습관을 지속하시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